프리랜서 임산부까지 출산급여 지급 확대. 7월 1일부터 1인 사업자, 프리랜서 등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아 소득이 있음에도 출산 전후 휴가급여를 받지 못하는 여성들에게도 출산급여가 지원됩니다. 현재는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180일 이상 유지해야지만 출산 전후 휴가급여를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소득활동은 하고 있지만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아 출산급여를 받지 못했던 여성들도 월 50만원씩 3회, 총 150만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고용보험미적용자 출산급여 대상자에는 1인 사업자, 특수형태근로자 및 프리랜서, 근로자가 있습니다. 고용보험미적용자 출산급여 지급액은 월 50만원씩 3개월 동안 총 150만원을 지급합니다. 출산일로부터 30일, 60일, 90일이 지난 때에 각각 출산급여가 지급되어요. 또한 많은 분들이 고용보험미적용자 출산급여 제도 시행일 전에 출산을 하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데요. 제도 시행일인 7월 1일 기준으로 90일 전에 출산을 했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유산 또는 사산한 경우에도 지원 대상에 포함되지만 임신 기간에 따라 차등 지원됩니다. 고용보험미적용자 출산급여 신청은 출산일을 포함해 30일 경과 후 신청하면 되고 출산일로부터 1년 이내에 한 번만 신청하면 됩니다. 필요한 신청 서류에는 출산급여 신청서, 소득활용 증빙서류, 유산 사산한 경우 의료기관의 진단서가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고용보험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신청 또는 가까운 고용센터에 방문하여 직접 신청해도 됩니다. 출산으로 인해 일을 하지 못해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출산급여 제도 개편이 많은 여성들에게 힘이 되길 바랍니다.